류재현 교수님, 아이들이 너무 보고 싶대요.
나도 보고 싶다. 아이들 너무 귀여워.
저희 아이들 보러 한번 와주실 수 있나요?
그래, 알았어. 언제가 좋을까?
와, 신난다. 감사합니다. 교수님, 언제 시간 되세요?
이번 주, 다음 주는 안 되고 16일 비었다. 되니?
16일, 네, 좋아요.
그래, 그럼 또 연락 줘.
교수님, 16일에 맥도날드 만수 DT점에서 지역사회 적응 활동하려고요.
그래, 그러자. 맥도날드 만수 DT점 주차 좋으네. 그날 인원 몇 명이지? 내 차랑 택시 2대면 올 수 있겠다.
헉, 대박. 만수 DT점 가셨어요? 그날 학교 오셔서 아이들 태우고 가시려고요? 그럼 저희들도 자차로 이동할게요.
그래, 그게 좋으면 그렇게 하자. 총 몇 명이지?
총 13명이요.
차량 배치해보렴. 내 차는 4인승인데 넓은 편이니까 덩치 큰 친구들이 타면 될 것 같아. 애들에게 미리 교육시켜보렴. 각자 와서 카드로 넣고 결제하기.
와, 대박. 맥도날드 만수 DT점 가서 저 사진 찍어야겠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사진이 와 있을 줄이야. 교수님, 깜짝 놀랐어요. 대박 대박 깜놀.
키가 작아서 키오스크 터치 어려울 수도 있음.
그래요? 그럼 키높이 의자 챙겨갈게요.
11시 55분인데도 사람이 없네. 아침 출발 몇 시 예상인가? 급하지 않게 와도 될 듯.